어우, 예뻐. 점점 늘어나는 주행.
표정이.
여러분, 지금 여기는 경남 밀양입니다. 현재 절 찍어주고 있는 박지윤의 고향이기도 하죠. 저희가 오늘 푸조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를 타고 여기 밀양까지 왔어요. 내려온 김에 삼공팔 하이브리드의 연비도 알아보고 오리고기도 먹고 겸사겸사 해서 왔습니다. 와, 저희가 오늘 서울에서 여기 밀양까지 오는 동안 그냥 교통 흐름 따라서 제한속도 딱 맞춰가지고 쫙 내려왔거든요. 그 결과 계기판상의 평균 연비는 리터당 십구 점 이를 기록했죠. 에어컨 이십이 도 오토에 맞춰놓고 왔고요. 성인 남자 둘 탄 결과가 요 정도입니다. 지금 인증받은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온 꼴이에요. 오늘은 일단 오리고기 먹고요. 내일 서울 올라가면서 더 자세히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환카. 삼공팔이 이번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차까지는 아닙니다만 디자인 지금 봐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예쁘다는 말을 카메라 안 도는 와중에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요. 지금도 보고 있으면 너무 예뻐. 사실 이렇게 빨간색이 잘 어울리는 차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요. 얘는 너무 예뻐. 삼공팔이 C 세그먼트에 속하는 작은 차여서 그렇지 딱 보면 실제 차급보다 한 급 위급 같은 프리미엄 느낌이 물씬하거든요. 요런데 소재에도 크롬이나 이런 유광 검정을 적절히 조합해서 싼 차 같은 느낌이 거의 없어요. 요즘 차들이 헤드램프를 되게 작게 집어넣잖아요. 광원이 발달하면서 과거의 차들보다 훨씬 작게 만들어도 충분한 밝기를 낼 수 있으니까요. 이 삼공팔도 보시면 눈 되게 딱 째려보는 눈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안에 광원이 엘이디로 뿅뿅 들어가 있고요. Feline look이라고 부르죠. 사자를 닮은 요 사자의 송곳니 주간주행 등도 너무너무 예뻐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쓰리디 패턴으로 쫙 깔려 있고 또 코끝에 달려있는 삼공팔 모델명도 푸조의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죠. 보통은 모델명을 뒤에다 달지 앞에는 안 달거든요. 자, 휠은 십팔 인치입니다. 십팔 인치가 요즘 기준으로 뭐 큰 휠은 아닌데 소형차다 보니까 당당한 자세를 연출하는데 부족함이 없고요. 스포크도 멋있고요. 보통 이 정도 면적을 막으면 멋이 훅 떨어지기 마련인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볼트 구멍도 이렇게 따로 디자인 터치를 한 번 더 가미해 가지고 더 있어 보이잖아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합쳐져서 실제보다 더 비싼 느낌을 주는 겁니다. 저는 이 삼공팔 옆모습에서 캐릭터 라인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보세요. 지금 요 정도 두께의 캐릭터 라인이 되게 두껍게, 이게 선이라고 볼 수도 있고 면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되게 두꺼운 캐릭터 라인이 꽉 잡혔다가 싹 풀어지고 둥글둥글했다가 또 여기서 은근하게 나타나가지고 리어 펜더에서 또 꽉 집히고 앞에 꽉 슥 풀어졌다가 뒤에 꽉, 이런 텐션감 저는 정말 멋있어요. 푸조가 캐릭터 라인으로 개성을 잘 나타내거든요. 다른 브랜드에서 볼 수 없었던 캐릭터 라인을 쓰고 있어. 근데 멋있어요. 우리가 골프의 C필러를 보시면 되게 두껍게 이렇게 딱 들어갔잖아요. 그게 골프의 전통 중에 하나인데 이 삼공팔에 들어가 있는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 모양 C필러도 푸조 해치백 라인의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삼공팔도 그렇고 이공팔도 그렇고 뚝 떨어지고 삼각형으로 내려오는 요 C필러 전통이고요. 이 리어 램프도요, 실제보다 한결 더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사자가 발톱으로 확 핥힌 듯한 엘이디 줄 세 가닥. 아, 너무 예뻐요. 가장 예쁜 리어 램프 중에 하나로 꼽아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리고 보통 해치백들의 뒷모습이 에스유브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뒤에서 봤을 때 좀 뚱뚱해 보이고 둔해 보일 수 있는데 얘는 그런 거 전혀 없죠. 되게 가파르게 뒷유리를 눌러놨고요. 입체감 살아있고요. 쑥 들어가 있고요. 나왔다가 다시 쑥 들어가고요. 앞범퍼에도 그랬지만 뒷범퍼도 하이 글로시 블랙을 되게 넓은 면적에 떡하니 칠해놨잖아요. 이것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는 요소고요. 트렁크는 이 상태가 사백십이 리터. 바닥을 들추시면 안에 소화기랑 펑처 수리킷 있고요. 뒤에서도 앞으로 밀어낼 수 있죠. 이렇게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육 대 사로 접을 수 있고요. 시트를 세운 상태에서도 가운데 스키 스루를 통해 긴 짐 집어넣으실 수 있죠. 스키 같은 거. 어제 저희가 여기 밀양까지 내려오면서 연비를 알아봤잖아요. 십구 점 이를 찍었었죠. 근데 저는 이 푸조를 타면서 핸들링을 알아보지 않는 것도 아, 푸조한테 못할 짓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만큼 재밌거든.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연비도 중요하지만 한 번쯤 와인딩을 안 달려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중간에 내려오면서 운전자 교대도 잠깐 했어요. 저는 옆에서 잤거든요. 지훈이가 운전하고. 지훈아, 나 졸리니까 네가 좀 운전해라 그러면 썩 탐탁치 않는 표정을 지을 때도 있는데, 어제는 선뜻 자기가 한다고 나서길래 아, 왜 그러지 했는데, 아, 운전이 재밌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지 지훈아? <laughs> 아, 재밌다니까? 자, 일단 시트 포지션부터 차가 사람한테 야, 좀 달려봐, 응? 더 더 더 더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요. 운전대 엄청 조그만하죠? 이 지름이 작으니까 돌리는 맛이 나요. 기어비 자체는 평범한데 운전대 지름이 작아서 착착 운전대를 돌리는, 이 운전대가 손에 감기는 그런 맛이 있고요. 시트 포지션도 그렇습니다. 뭐 스포츠카만큼 낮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높지 않고요. 허벅지랑 옆구리를 받쳐주는 이 side bolster, 옆구리 받침 이런 것도 상당히 두툼하게 높이 솟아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처럼 횡지가 많이 걸려도 몸을 잘 지탱해준다. 이런 자세에서 오는 운전 재미도 있고요. 차의 거동 자체도요. 자, 보세요. <laughs> 아, 재밌어. 자, 주행 모드를 이왕이면 스포츠로 가봅시다. 방금 노멀 때까지는 안 나던 뭔가 조금 더 중저음, 조금 더 그렁그렁 되는 듯한 가상 엔진음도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어우, 잘 나간다. 일단 몸놀림 상당히 가뿐해요. 흉흉 가볍게 움직입니다. 실제로 공차 중량도 동급 모델들 대비 가벼운 편이거든요. 천사백 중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번에 들어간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잘 나가네요. 물론 뭐 엔진 스펙만 보면 어 되게 조그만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전기 모터와의 궁합을 통해서 시스템 합산 출력은 어, 과거의 디젤보다 더 높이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인 몸놀림이 상당히 가뿐합니다. 근데 제가 푸조를 가지고 일부러 winding을 달리는 이유, 펀치력 때문이 아니에요. 핸들링 때문이죠. 하, 이 코너 이렇게 감아 돌아가는 느낌 보세요. 맛있어. 탱글탱글 찰랑찰랑합니다. 독일 차랑 비교하면 물론 요즘 독일 차들 과거보다는 많이 부드러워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독일 차라고 했을 때 대표적인 그런 승차감이랑 비교하면 뭐랄까요, 독일 차는 물리력이랑 싸워서 이겨먹으려고 그래. 반면 푸조는 물리력이랑 같이 노는 느낌이에요. 차랑 같이 춤추는 느낌? 내가 운전대를 탁 꺾으면 차가 내가 꺾은 만큼 싹 기울어지기도 하고, 근데 또 너무 많이 기울어져서 불안해지거나 거동이 무너지거나 뭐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지기까지는 않고, 그래서 나의 입력에 대한 차의 피드백이 딱 예상한 수준으로 아주 기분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차랑 나랑 이렇게 춤추는 느낌? 착 하면 차가 싹 감아 돌아가는. 응? 그리고요, 지금 노면 상태가 썩 좋진 않거든요. 중간중간 갈라져 있는 데도 있고 미끄럼 방지 그 빨래판 코팅도 되어 있고 요런 와중에 충격도요 잘 흡수합니다. 푸조의 승차감이라는 게 이게 단단하다, 부드럽다를 말할 수 없는 대표적인 예예요. 그냥 탱글탱글 찰랑찰랑. 나는 그 두 가지 형용사밖에 못 갖다 붙이겠어. 와, 자, 이거 한번 감아볼게요. 자, 완전 헤어핀입니다. 와, 이 코너 바깥쪽 앞바퀴가 살짝 미끄러질 정도로, 스키드음 살짝 들려올 정도로 제가 과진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안정적이잖아. 진짜 재밌다. 이렇게 봐봐요. <laughs> 아, 근데 타이어도 좋다 이거. 미쉐린 프라이머시 포 타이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트레디어 삼백사십짜리. 스키드음 하나도 안 나. 옛날부터 보면 푸조랑 볼보가 타이어를 되게 고스펙으로 끼워 넣는 경향이거든요. 타이어 접지력의 덕을 많이 보는 경향이 있죠. 이건 기술력의 뭐 높고 낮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얘네의 세팅 경향이 그런 거예요. 지금 이 삼공팔의 출력, 하체 세팅, 차의 크기, 모든 게 딱 이 조화가 훌륭합니다. 아주 재밌게 갖고 놀기 딱 좋아요. 이러니 푸조 핸들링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들 칭찬하지 않나 싶어요. 그럼 제가 winding을 조금 달리는 동안 연비가 살짝 낮아졌거든요. 어제 고속도로 빠질 때 연비가 십구 점 이였었고 방금 winding을 달렸더니 지금 십칠 점 오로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서울로 돌아갈 건데 가는 길에는 연비를 최대한 한번 올려볼까? 과연 어디까지 뽑아낼 수 있는지 봅시다.
믿어요, 이광환.
도 닦는 마음으로 한번 가봐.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교통 흐름에 방해되지 않는 한에서 숫자 높게 뽑으려고 진짜 무리해서 천천히 가지는 않을게요. 지금 계기판상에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팔십 킬로미터라고 떠 있고요. 내비게이션 상에는 앞으로 우리가 삼백십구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 아마 계기판상 주행 가능 거리는 평균 연비가 점점 올라가면서 같이 늘어날 거거든요. 요거는 계속 저희가 모니터링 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정식 모델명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잖아요. 굳이 하이브리드 앞에다가 스마트를 붙였단 말이에요. 뭐가 그렇게 스마트한지, 뭐가 그렇게 똑똑한지 제가 쭉 기술 자료를 봤더니 음, 뭔가 다르긴 해요.
얘가 마일드 하이브리드거든요. 기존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하면 사실 그 전기 모터의 도움이라는 게 되게 구동에 관여하는 정도는 극히 미미했습니다. 엔진의 힘을 빼다가 뭐 파워 스티어링, 에어컨 등등에다가 원래 써먹던 걸 전동화 시켜가지고 엔진의 부담을 덜어주겠다. 혹은 엔진 일을 할 때 아주 살짝 도와주는 정도? 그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었었죠. 하이브리드라고 부르기도 조금 민망할 정도의 수준이었었는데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는 똑같이 마일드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전기 모터가 구동에 개입하는 정도를 훨씬 늘렸다는 게 차이점이죠. 먼저 엔진을 봅시다. 그동안은 푸조가 한국 시장에 일 점 오 디젤만 팔았었죠. 그리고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엔진은 드디어 가솔린입니다. 일 점 이 삼 기통 터보. 소나타 이 점 영 자연흡기 모델이 백육십 마력에 이십 킬로그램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엔진의 출력과 토크가 대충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죠? 이 엔진이요, 연비는 높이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줄이면서 동시에 출력은 어느 정도 되는 downsizing 효율 몰빵 엔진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핵심은 이제 지금부터인데 이 엔진에 맞물린 변속기, 이 변속기의 이름이 이디씨에스 식스입니다. E는 전기모터, 디씨는 dual clutch, 그 다음 S는 유성기어, 그리고 식스는 육 단. 보통 유성기어가 planetary gear라고 부르거든요. 뭐 행성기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얘는 알파벳이 S인 걸 보면 아마 뭐 satellite에 S를 갖다 붙였나? 뭐 공식 자료에는 S가 무슨 S인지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 디씨에스 식스, 우리말로 굳이 바꾸면 전기 모터와 유성기어를 붙인 dual clutch 육 단 변속기? 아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변속기의 특징이 패키징도 있거든요. 전기 모터, 인버터, 그 다음 변속기, 요걸 하나로 묶었어요. 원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모터라는 건 엔진 옆에 이 벨트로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구동에 별로 관여를 못했었죠. 근데 얘는 구동 모터를 따로 마련해 가지고 변속기에다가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리고 전기 모터에 전기를 줘야 되니까 그를 위한 인버터. 이 배터리에 들어가 있는 전기는 직류고 전기 모터는 교류를 먹으니까 직류를 교류를 바뀌어주기에 인버터가 필요하잖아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그것도 하나로 합쳐버린 거예요. 이 전기 모터가 이십일 마력 한 오 점 이 킬로그램 미터 그 정도 성능이거든요. 그래서 극저속에서는 전기 모터만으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걸 푸조가 그럴듯하게 이름 붙여놨거든요. E-creeping, E-launch, E-queuing, E-parking. <laughs> 근데 사실 이름만 붙여놓은 거지 그냥 하나예요. 극저속에서는 저속으로 간다.
Creeping, 살금살금 기어가는 거 보고 creeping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 launch, 바퀴가 구르기 시작할 때 전기 모터로만 가요. 그 다음 queuing, 그 큐 유 이 유인가? 그 queue가 우리 어디 갔을 때 길게 줄 서 있는 거 보고 보고 queue라고 그러거든요. 강변북로 출퇴근 시간에 막혀 있을 때 그때 queuing을 전기 모터로만 한다. 그 다음 파킹 역시도 주차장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봐야 시속 뭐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니까 이런 극저속 영역을 전기 모터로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붙여 놓은 거고요. 이렇게 전기 모터로만 차가 굴러갈 수 있다는 얘기는 엔진과 전기 모터, 전기 모터와 바퀴, 이 전기 모터의 양쪽 끝단에 클러치가 있어서 이걸 뗐다 붙였다 하며 엔진으로만 갔다가 전기 모터로만 갔다가 전기와 엔진 둘 다 썼다가 이 바통 터치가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계기판 trip meter를 순간 연비로 바꾸시면 지금 전기 모터가 몇 퍼센트나 도움을 줬는지도 볼 수 있거든요. 방금 저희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시동을 다시 걸었더니 지금 전기 모터의 도움을 받은 게 팔 퍼센트라고 뜨는데 어제는 칠십 몇 퍼센트라고 뜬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전기 모터의 도움을 많이 받았었다는 뜻이죠. 이 계기판 왼쪽에도 제가 전기를 누가 만들어내고 있는지에 대한 그래프를 띄워놨거든요. 이게 다른 차들의 에너지 흐름도랑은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지금 왼쪽에 엔진 그림이 있는데 지금 하얗게 불 들어와 있죠. 시동이 걸렸다는 뜻이고요. 시동이 꺼졌을 때는 저게 그 아웃라인으로 바뀌어요. 외곽선으로. 지금은 회생제동. 또 지금은 엔진과 모터가 힘을 동시에 쓰기도 했고요. 실시간으로 바뀌잖아요. 요즘 신형 하이브리드 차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공통적으로 보이는 흐름이 있거든요. 지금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최근에 나온 현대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그렇고 팰리세이드에 들어간 거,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와 포르쉐의 피에이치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얘네들이 전부 다 전기 모터, 구동용 모터를 변속기와 하나로 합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면 뭔가 좋은 점이 있으니까 다들 똑같이 만들고 있겠죠. 제가 봤을 때는 이 장점이 첫 번째로 어, 패키징입니다. 원래 내연기관차로 팔던 모델에다가 전기 모터를 추가했을 때 변속기와 전기 모터를 하나로 합치면 전기 모터를 위한 추가 공간을 따로 마련할 필요가 없어요. 이 패키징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전기 모터를 변속기에다 붙이니까 변속기의 냉각 시스템을 전기 모터도 함께 사용할 수 있죠. 또 어쨌든 이브이 모드로 가더라도 전기 모터의 힘이 변속기를 통해서 바퀴로 가니까 뭔가 그 전기차의 이질감도 살짝 줄일 수 있는 이점까지 있을 테고요. 하지만 이걸 가능케 하려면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전기 모터를 추가하기 위해서 기존 변속기의 크기를 줄여야 돼요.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는 기존 변속기의 구조를 아예 새롭게 바꿔버렸습니다. 아까 이 변속기의 이름이 디씨에스 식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듀얼 클러치. 원래 그냥 디씨티 육 단이었으면 기어가 여섯 개 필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걸 세 개만 만들고 나머지 삼 단은 유성기어를 통해 해결했습니다. 유성기어라는 게 뭐 썬기어, 그 주변을 돌고 있는 기어, 뭐 링기어 이런 걸 어떤 걸 고정하느냐에 따라서 기어가 실시간으로 되게 유동적으로 바뀌잖아요. 유성기어랑 디씨티 삼 단 기어를 맞물려 가지고 결과적으로 육 단을 만들어냈다. 그 결과 푸조의 주장에 따르면 기존 그냥 디씨티보다 부품을 삼십오 퍼센트 줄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도 아끼고 무게도 줄이고 거기에다가 전기모터를 집어넣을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여기 푸조는 항상 매뉴얼 버튼을 마련해 놓거든요. 참 마음에 드는 구석이죠. M 눌러요. 매뉴얼 버튼 됐죠? 다운, 다운. 지금 알피엠은 제가 정확히 볼 수 없는데 소리를 통해서 반응을 보면 음, up, up. 오, 빨라. 진짜 빨라. 다운, 다운. 크기도 작고 가볍고 직결감 좋고 전동화도 이뤄냈고, 또 그리고 우리가 그 디씨티 변속기에서 흔히 느낄 수 있는 이질감 있잖아요. 거칠거칠한 느낌, 그런 것도 없고, 이 전동화 시대에 발맞춘 첨단 변속기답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의 시스템 합산 출력 백사십일 마력입니다. 예전에 일 점 오 디젤이 백삼십 마력 조금 넘었으니까 출력에 있어서도 이점이 있고요. 지금 제가 타본 결과 엔진과 모터 사이의 바통 터치를 함에 있어 이질감 같은 거 없고, 아까 winding 탈 때 차 가볍게 평평 잘 나가고, 변속기도 반응 자연스럽고 좋아. 이제 연비만 좋으면 아주 합격인데 지금 현재 어, 계기판상에 십팔 점 일까지 평균 연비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삼십이 됐네요. 이렇게 쭉 가다가 오른발 떼면 오른쪽 게이지가 차지 쪽으로 훅 넘어가죠. 이렇게 지금 회생제동 상태인데 이때 감속량이 생각보다는 커요. 이런 고속도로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가속 페달을 떼는 것만으로 속도가 살짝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교통 흐름 따라가기도 편한 부분이 있고요. 갑자기 딱 떼더라도 울컥거리는 거 없으니까 동승자들 멀미할 일 없고요. 순수전기차가 아닌 바에야, 그리고 페달로 내가 그 감속량을 조절하지 않을 바에야 이 정도면 적당한 세팅으로 보여집니다. 고속도로에서 에이다스도 켜볼게요. 주행보조장치로 놓고 오케이를 세팅하시면 됐죠. 어제도 저희가 밀양 내려가는 길에 여러 번 써봤는데 잘합니다. 차선 중앙 잘 유지하고요. 지금 제가 스티어링을 잡지 않았더니 경고하죠. 손대면 몰라요. 흔들어주면 압니다.
어, 정전식 방식이 아니고 토크 감지가 들어가 있군요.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가다 보면 잡고 있는데 잡으라고 종종 경고할 때가 있긴 해요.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아는 레벨 투 딱 그 수준입니다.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이탈 경고, 사각지대 경고, 뭐 전방 후방 주차 보조, 뭐 이런 것들 딱 그 정도 수준 들어가 있죠. 실내도 간단히 살펴봅시다. 뭐 기존에 팔리던 삼공팔이랑 똑같아요. 아, 근데 기존에 팔리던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지금 이번에 디젤 없애버리고 잠깐 쉬었다가 가솔린 하이브리드로 다시 들어온 거기 때문에 현세대 삼공팔 그대로죠. 뭐 스마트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대단히 다른 점은 없어요. 저는 이 푸조 실내 디자인 꽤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다른 어떤 자동차 회사랑도 달라. 특히 아이콕핏 디자인, 에이치유디가 필요 없을 만큼 되게 솟아있는 계기판, 그리고 또 이 계기판은 쓰리디 그래픽도 뿌려주죠. 지금 저희가 insert 따느라고 쓰리디 효과를 꺼놨거든요. 이걸 켜시면 중요한 정보들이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 계기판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위도 깎고 아래로 깎은 작은 크기의 운전대도 개성 있고, 시트 포지션 스포티한 건 아까 winding에서 말씀드렸고, 이 아이토글 스위치도 요즘 푸조의 상징적인 디자인 중에 하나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대메뉴들을 그래픽으로 띄워놓고 터치로 조작하며 또 버튼들은 내가 바꿔 끼울 수도 있습니다. 이 홈으로 들어가셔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뉴들도요, 그래픽 예쁘고요, 터치 반응 꽤 빠릅니다. 예전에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푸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는 게 동시대의 다른 브랜드보다 조금 후졌었거든요. 반응도 느리고 그래픽도 너무 수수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주행모드 스위치 바로 밑에다가 물리 버튼으로 빼놓은 점도 마음에 들고요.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조금 모르시는 게 푸조가요, 프랑스에서 나아가 유럽 시장에서는 어, 대중 브랜드보다 조금 더 윗급이거든요. 어, 매스 프리미엄급 그런 느낌이, 이런데 마감 소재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저런데 도어 손잡이 가죽으로 감싸고 연두색 바늘땀으로 꼬매놓은 거 하며, 이런데 금속 소재도 그렇고 그냥 대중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고급 소재들이 널리 쓰여 있죠. 아무튼 저는 푸조의 실내 디자인 일단 개성 있어서 좋고요.
과속 단속 구간
개성만 있고 쓰기 불편한 게 아니라 보기에 예쁜데 사용성도 좋더라. 여기 열선만 있거든요. 근데 유럽 차 중에서 지금 이 C segment E급에는 통풍 시트 있는 차가 없을걸요?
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하세요.
이건 푸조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의 가격이 삼천구백구십에서 사천육백오십이거든요. 지금 프랑스 현지 가격보다도 이십 퍼센트 정도 오히려 더 국내가 저렴하고요. 영국이랑 비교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저렴한 가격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목적지까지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삼십 분을 더 가야 돼요. 오늘 그리고 어제 저희가 밀양을 다녀오면서 총 칠백이십일 킬로미터를 달렸고요. 계기판상 평균 연비는 현재 리터당 십팔 점 팔 킬로미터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까 밀양에서 출발할 때 십칠 점 오였는데 올라오면서 연비가 쭉쭉쭉 올랐죠. 그 결과가 십팔 점 팔. 어제 내려갈 때 밀양 도착해서는 십구 점 이였나? 그랬죠. 어, 이 정도면 뭐 고속도로고 도심이고 복합이고 다 떠나서 그냥 잘 나온 겁니다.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잔여 주행 가능 거리 백팔십오 킬로미터 뜨거든요. 그러면 칠백이십일 더하기 백팔십오, 박지훈 몇이죠? 큐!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
아,
이거 몇이죠, 큐?
사, 오 차로를 이용하세요.
구백.
아.
<laughs> 지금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 연료탱크 용량이 사십 리터밖에 안 돼요. 작죠? 근데 한번 기름 만땅 넣으면 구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는 겁니다. 와, 사십 리터 연료탱크로 구백 킬로미터를 가다니. 저희가 성인 남자 둘 타고요. 요즘 실외 기온 지금 현재도 삼십 도라고 떠 있잖아요. 에어컨 이십일 점 오 도, 이십이 도에다가 오토 세팅해놓고 계속 켜놨었거든요. 그걸 감안하고 요 정도 연비니까 연비는 인정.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시장이 해치백과 왜건의 무덤이고 푸조의 브랜드 인지도도 또 그렇게 높진 않아. 그런 걸 생각해보면 지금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예쁘고 저기 횡단보도에 지나가는 고등학생들 우리 차 지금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와, 씨. 예쁜 언니 타고 있, 누나 타고 있는 줄 알고 쳐다봤나? 근데 아무튼 시커먼 아저씨 타고 있어서 실망했나? <laughs> 아무튼 그렇다 보니 이렇게 예쁘고 이만큼 개성 있고 이 정도로 잘 달리는데 기름도 이 정도밖에 안 먹어. 매력이 아주 아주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많이 팔기 쉽지 않은 건 확실해요. 그래서 저는 요 정도 급의 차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꼭 반드시 이 삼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 시승이라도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환카.